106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맞은 부사를 골라주세요. 이 자리는 뭘 갖다 수식해야 되겠죠? 지금 being을 갖다가 수식해야 되겠는데 앞에 are가 와 있다라는 게 관건이죠. 그래서 현재 진행형, 진행형 수동태가 되는 거지. 자, much와 more를 갖다 지워주세요. 이건 뭐가 되겠지? 부사가 될 수 있으나 정도를 나타내는 부사이므로 being을 갖다 수식할 수는 없다. 그지? much의 비교급이 more가 될 수 있고 much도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로 쓰일 수는 있으나 위치도 안 돼. 위치도 일반적으로 맨 뒤쪽에 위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사로 쓰일 수가 없겠고 well도 일반 동사를 수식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가 있다? well planned. 잘 계획되어져 있다. 이런 식으로 써야 되겠지. 아니면 well organized 이렇게. 아니면 well known 이렇게 일반 동사 수식하는 게 well이라는 부사야. 자, 오늘 답은 그래서 뭐가 돼야겠죠? Now를 갖다 써요. Now. 현재 진행형을 이끌 수 있는 부사 now. 또 currently 같은 거 쓰여도 됩니다. currently가 특히 현재 진행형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부사로 쓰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now, currently 이렇게 에이? 됐어요. 그래서 진행형을 수식하는 부사는 뭐다? 5번은 6번은 6번은 D가 돼야겠죠. D. Now였습니다. 자, 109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09번 문제입니다. 109번 문제는 문장 구조 분석을 통해서 이각 it이 가주어라는 걸 갖다 깨달아야겠고요. 그 다음에 to 이하가 뭐가 된다? 그렇지. 이게 진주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 to save all the data 요거까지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데이터를 save하는 것은 하는 것이 뭐가 되어야겠어? permission 허락, status 상태, responsibility 책임, reference는 참고, 결과적으로 고객들의 책임이다. Reference. Reference가 아니고 responsibility를 갖다 써줘야겠지. responsibility. 그래서 to 이하와 동격이 될 수 있는 명사를 갖다 골라주세요. 가장 중요한 건 뭐였었다고요? 가주어 it을 갖다가 찾아내는 거였지. 가주어 it 많이 놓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답은 그래서 responsibility였습니다. 109번이었습니다. 자, 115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15번. 마찬가지로 알맞은 부사를 갖다 골라주세요. Yet은 일반적으로 어디에 써야 되죠? 부정문에 써야 되니까 오늘 답이 될 수가 없겠어. 긍정문이고. 그 다음에 not yet 이렇게 많이 쓰죠. Not yet. 그 다음에 ever는 뭐다? 최상급을 동반해야지 쓸 수 있는 부사로 유명합니다. 최상급이 없지요? 최상급이 없어요. 최소한 현재 완료 의문문이라고 나와줘야 되는데 파트 2에서 주로 나오죠. 그래서 ever는 최상급을 수식한다. 자, early랑 already의 차이가 있는데 early는 뭐다? 일찍이 뭐뭐 했다라는 거예요. 일찍이 시점을 나타내는데 뒤에 지금 뭐가 있죠? During the weekly meeting이라는 이미 시점이 나와져 있어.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부사를 갖다 고를 때 의미가 겹치면 안 된다. During the weekly meeting도 시점을 나타내고 early도 시점을 나타내는 부사이므로 답이 될 수가 없겠지. 그러므로 cover 일반 동사를 수식할 수 있는 이미 다뤘다. 어디 어디에서 답은 그래서 뭐가 돼야겠죠? Already를 갖다 쓰셔야겠죠. Already. 응?
그래서 early는 왜 안 된다고? 시점을 나타내서 안 된다고. 이미 시점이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already 행위가 이미 행해졌다라는 의미의 already 갖다 쓰시면 답이 돼야겠어요. 자, 115번이었습니다. 자, 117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17번은 문장 구조 분석을 통해서 fee가 뭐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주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결과적으로 여기는 명사가 와야 되는데 fee와 동격을 이룰 수 있는 명사는 견적을 의미하는 estimate이 답이 돼야겠죠. 나머지 것들은 fee와 동격이 될 수가 없겠어요. 이거는 시도, omission은 뭐다? omit 그러면 동사로 생략하다잖아요. 그래서 omission은 뭐가 되겠지? 생략, 삭제 뭐 이런 의미가 돼서 fee랑 동격이 될 수가 없겠고 objective는 목적, 돈과 목적은 동격이 될 수가 없겠지. 답은 그래서 뭐가 된다? 수치와 동격이 될 수 있는 estimate를 갖다 써주셔야겠죠. 이거는 문장 구조, 문장에서 헤매면 안 되겠어요. 관계대명사, be동사가 생략돼서 fee를 갖다가 수식하는 형태죠. 그래서 이런 거 문장 구조 분석을 자주 해보세요. 아셨죠? 117번이었습니다. 자, 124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24번은 언뜻 보면은 뭘로 많이 쓰셨죠? whoever로 많이 쓰셨어요. 문장이 길어 보이니까는 whoever로 답을 쓰셨었는데 오늘 whoever가 답이 될 수가 없겠지. 왜? 절을 가만 보면은 절이 몇 개다? 본동사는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절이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지. 다 묶어봐봐, 이렇게. 다 묶으면 어떻게 되겠죠? Without being escorted by 전명구 또 나오고 and a security personnel 그 다음에 on night duty 이렇게 들어갔어요. 맞나요? 그래서 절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접속사는 절대 쓸 수 없다. 접속사는 뭐가 필요하다? 절이 두 개가 필요하다. 절이 두 개가 있을 때는 뭘 쓸 수 있다? 접속사를 갖다가 쓸 수가 있다. 자, 오늘은 그럼 뭐가 돼야겠죠? each other는 주어 자리에 절대 올 수 없고요. somebody는 정해져 있는 누군가야. 정해져 있는 누군가. 그래서 의미상 오늘 답이 될 수가 없겠지. 그래서 no one, 아무도 안 돼. 문 닫은 다음엔 아무도 못 들어와. 이렇게 돼야겠지. 그래서 no one이 답이 돼야겠네요. 자, 접속사는 뭐다? 절이 두 개야. 두 개 있어야지 쓸 수 있다라는 거. 그걸 명심하시면 되겠어요. 함정이었습니다. 그래서 124번의 답은 no one이었어요. 자, 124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24번은 언뜻 보면은 뭘로 많이 쓰셨죠? whoever로 많이 쓰셨어요. 문장이 길어 보이니까는 whoever로 답을 쓰셨었는데 오늘 whoever가 답이 될 수가 없겠지. 왜? 절을 가만 보면은 절이 몇 개다? 본동사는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절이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지. 다 묶어봐봐, 이렇게. 다 묶으면 어떻게 되겠죠? Without being escorted by 전명구 또 나오고 and a security personnel 그 다음에 on night duty 이렇게 들어갔어요. 맞나요? 그래서 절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접속사는 절대 쓸 수 없다. 접속사는 뭐가 필요하다? 절이 두 개가 필요하다. 절이 두 개가 있을 때는 뭘 쓸 수 있다? 접속사를 갖다가 쓸 수가 있다. 자, 오늘은 그럼 뭐가 돼야겠죠? each other는 주어 자리에 절대 올 수 없고요. somebody는 정해져 있는 누군가야. 정해져 있는 누군가. 그래서 의미상 오늘 답이 될 수가 없겠지. 그래서 no one, 아무도 안 돼. 문 닫은 다음엔 아무도 못 들어와. 이렇게 돼야겠지. 그래서 no one이 답이 돼야겠네요. 자, 접속사는 뭐다? 절이 두 개야. 두 개 있어야지 쓸 수 있다라는 거. 그걸 명심하시면 되겠어요. 함정이었습니다. 그래서 124번의 답은 no one이었어요.
자, 133번으로 가보겠습니다. 133번은 rose, rise라는 자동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rise의 과거 형태죠. 그래서 뒤에 뭐가 나오고 있다? 명사구가 나오고 있는데 even the most hopeful expectation. even은 명사구를 수식하고 있죠. 그래서 명사구를 갖다가 최상급을 갖다 수식하는 부사로도 유명하잖아. 그래서 한꺼번에 묶고서 얘네가 뭐다? 얘를 갖다 수식하고 결과적으로 얘는 얘 수식하니까 명사구가 되겠지. expectation은 뭐가 되겠죠? 범위를 나타내고 있죠. 답이 그래서 뭐가 된다? 범위를 넘어서다. 그래서 beyond를 갖다가 쓰셔야 됩니다. beyond. 범위를 넘어서 예상을 뛰어넘어서 상승했다. 자, except을 갖다 쓰기 위해서는 문장 안에 뭐가 필요하다 그랬었죠? all과 every의 개념이 필요해. 모든 것 중에서 하나를 제외하거나 몇 개를 제외할 때 뭘 쓸 수 있다? except을 갖다 쓸 수 있다라는 거지. except이 전치사인지 접속사인지 갖다 아직까지 헷갈려 하시면 안 되겠죠? 이건 둘 다 될 수 있어요. except for에서 for도 생략 가능하고 except that에서 that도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except 자체는 뭐다? 전치사, 접속사 둘 다 될 수가 있겠고 therefore는 쉼표 찍고 절 받아야 되고 aside는 부사기 때문에 절과 명사구를 연결시킬 수 없다. 최소한 뭘 써줘야겠죠? 전치사. 답은 그래서 beyond가 됩니다. 범위를 넘어선, 그래서 beyond였어요. 133번이었습니다. 자, 136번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be동사는 무슨 기능을 하죠? 그렇죠. 앞에 있는 주어를 갖다 수식하는 형용사를 받을 수 있는 기능을 하죠. 자, 형용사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 그랬었지? 사람을 수식하느냐, 사물을 갖다 수식하느냐. 이런 게 중요하다고 했었어요. 자, 사람을 갖다 수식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겠죠? Be reluctant to, 뭐뭐 하는 걸 꺼리다. 이런 식으로 쓰여야 되겠네요. 자, distant는 먼, 사람을 수식할 수가 없겠고, conditional은 조건에, 그래서 사람부터 수식할 수가 없습니다. 또 conditional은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는 서술적 용법이 아니고 명사를 뒤에 바로 받는 뭐가 된다? 한정적 용법으로 쓰입니다. subtle은 미묘한, 사람을 갖다 수식할 수가 없는 형용사가 되겠지. 오늘은 그래서 뭐가 된다? Be reluctant to가 되어야겠죠. 자, be동사와 to부정사 사이에 들어가는 형용사 형태도 뭐가 있었지? Be willing to, be eager to 이런 것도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답은 그래서 오늘은 be reluctant to가 돼야겠지. 자, 136번이었습니다. 자, 150번부터 152번 지문에 해당하는 파트 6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lan to 뒤에 동사 원형을 써주세요. 그리고 its new line of computer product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reduce, 줄이다 될 수가 있겠어요. 줄이다, 줄이다. 근데 줄이다 뒤쪽엔 뭐가 나와야죠? 양적인 거, 숫자, 수적인 것이 와야 됩니다. 수나 양적인 것이 와야 줄일 수 있다. 마켓은 동사로 무슨 뜻이 있죠? 타동사로 시장에 내놓다. 리콜은 회수하다. 타동사 될 수 있습니다. 리콜도 될 수 있겠네. 디자인도 될 수가 있어. 자, 이거 무슨 문제? 동사 어휘 문제. 파트 6에서 어휘 문제는 뭐가 중요하다? 내용이 중요하다. 자, 여기까지만 읽어서 몰라. 밑에를 잠깐 보시면 뭐가 있냐면 밑에서 뭐라고 얘기한다? 그래요. 그래서 latest computer and other device will leave Japan in a month. 한 달 안에 떠날 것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어. 새로운 상품이 되겠지. 새로운 상품. 결과적으로 새로운 상품이 시장을 갖다가 개척하기 위해서 다른 나라로 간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 결과적으로 뭐가 된다? 시장에 내놓다라는 마켓을 갖다 써줘야겠지. 아직 내놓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회수를 하며 이미 다 만들었는데 어떻게 디자인을 하나. 지금 디자인하고 있는 걸 어떻게 앞으로 외국으로 보낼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된다? 마켓, 시장에 내놓다. 이런 말이 돼야겠죠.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마켓에 무슨 뜻이 있다? 명사로 시장이라는 뜻도 있지만 시장에 내놓다라는 동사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 같이 기억하시고요. 위의 내용만 읽어보지 말고 아래 내용까지 생각해야 된다라는 요거 파트 6는 요게 중요하지. 자, 51번 문제로 가보자. 자, 이건 쉬워요. There will be available. 여기 또 나오네. 앞에 마켓이 되는 이유가 또. 그지? Available. 시장에서 가능하다. Available to. Available to 뒤에는 뭐가 나와야 되겠지? 대상이 나와줘야 돼. 대상. 누구누구에게. 더군다나 뭐가 나와 있어? 싱가포르에 누가 있겠어? 그치? 사람들이 있겠죠. 답은 그래서 뭘 써주겠죠? Consumer를 갖다 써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됐죠? 자, available for 나와도 대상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다면 available for 뒤에는 뭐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용도도 나올 수 있다. 어떠한 물건이 어떠한 용도를 위해서 이용 가능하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뭐가 있지? It is available for sale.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sale이란 용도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같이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뒤에는 뭐가 나온다? Available to 뒤에는 사람이 나올 수 있다. 사람을 가리키는 consumer가 답이다라는 거죠. 이해하셨죠? Available이었습니다. 자, 52번 문제로 가볼게요. 52번. 어휘 문제네요. Controlling, questionable, rising, long standing. 지속되는 이냐, 오래 지속되는까지 가봤습니다. 자, demand가 있는데, demand, 수요죠, 수요. 수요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가볼까요? Attribute는 누구누구의 덕으로 돌리다. 그래서 computer expansion을 into a new market to 여기 뭐가 되는 거야? 결과적으로 to가 뭐뭐 덕분에, 뭐뭐 때문이다 의미가 되겠네. 그래서 컴퓨터, 이 회사의 expansion은 뭐 때문이다? 그렇죠. Rising demanding이 되겠지. Rising demand. 그래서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뭐가 된다? 확장을 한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리고 demand 앞에는 그 수요를 나타내니까 증가하고 감소하는 단어들이 일반적으로 오겠죠. 그죠? 그리고 아까 그 앞에 내용에서 우리 컴퓨터 용품들을 갖다가 컴퓨터와 이런 기기들을 수출한다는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으니까는 수요가 증가한 거지. 그래서 rising demand를 갖다 쓰십니다. Rising은 ing 형태로 끝나는 분사로도 유명하죠. 그래서 rising demand였어요. 해보세요. rising demand 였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래서 150번부터 152번 문제였습니다.
자, 싱글 지문 159번에서 161번 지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광고인데요. 광고. 광고는 상품에 대한 광고가 있고, 뭐, 부동산도 광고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빈자리, 공석도 광고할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어떤 광고인지 한번 가볼게요. What is the purpose of advertisement? Advertisement의 목적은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봤는데, 자, 위에 큰 타이틀부터 가봐야 됩니다. John's Marketplace가 있고요. Marketplace는 뭐지? 시장이지, 시장. 자, 첫 번째 문단 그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Whether you are planning a wedding, birthday party, celebration or retreat. 대접이죠, 대접. Retreat. John's Marketplace is committed to, be committed to 밑줄, 뭐뭐에 전념한다. Providing a best dish and service. 음식도 제공하고 서비스도 제공하고 좋아. With a fabulous, 좋은, 우아한 selection of party platter. Platter 먹을거리를 의미하죠. You are sure to captivate, 사로잡힐 것이다. Your guest, 뭘 사로잡을 것이다? 너의 게스트를 사로잡을 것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네요. 자, 그럼 뭐에 대한 광고를 하고 있다? 결과적으로 케이터링. 아까 dish와 바꿔 쓸 수 있는 말은 뭐가 되는 거지? 음식을 제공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 케이터링 서비스가 되겠네요. 그래서 various occasion. 여기서 occasion은 뭘 의미하지? 경우. 아까 웨딩이 있었고 celebration이 있었고 birthday party 있었죠? 그걸 뭐라 그럴 수 있어? Occasion. 행사. Special occasion. 특별 행사. 이벤트, occasion, 뭐 function도 똑같은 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paraphrasing 잘 일어납니다. 같이 잘 기억하시고요. 그랬어요. 자, 60번 문제로 가볼까요? What platter include the beverage? 어떠한 음식, platter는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Beverage, beverage는 음료수, 음료수를 포함하는가? 음료수 얘기 어디 나와 있습니까? 그러면서 아까 읽었던 광고지에서 fruit platter 있고, 디저트 platter 있고, 치즈 platter 있고, 샌드위치 platter 있는데 음료수는 beverage는 굉장히 포괄적인 의미입니다. 맞죠? 마실 거리가 포함되어 있는 건 뭐 그래, water라든지 와인이라든지 이런 거 다 beverage야. 그래서 치즈 platter에 보시면 맨 끝에 comes with, 뭐랑 같이 따라 나온다? 상품이 따라 나온다. Chips and bottled water. 답이 그래서 뭐가 되겠죠? 그렇지. 방금 읽었던 치즈 platter가 답이 돼야겠지. 그래서 beverage는 음료니까, 물도 음료니까 음료, water를 포함한 뭐가 된다? 치즈 platter가 돼야겠죠. Beverage, 음료수. 에이? How can customer receive discount at John's Marketplace? Discount에 대한 얘기는 어디 나와 있죠? 그랬어요. 맨 밑에 문단에 오시면 discount란 말을 안 하고 뭘로 바뀌었지? Off. 뭐 sale도 그렇고 price down도 그렇고 다 뭐죠? 세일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reduction 같은 거 다 discount를 갖다 의미할 수 있다라는 거. Price off, off 같은 거. 이 off 같은 것도 뭐를 의미할 수 있지? 빼준다. 빼준다니까 할인을 의미하겠지. 바로 이게 나오고 있어.
그래서 마지막 문단의 마지막 줄 보면은 for a limited time, 정해져 있는 시간 동안만 뭐 한답니까? Order 10 platter, 10개를 시켜 or more 이상 and get 20% off. 그래서 10개 이상을 시키면, 특정한 양 이상을 시키면 뭐다? 할인받을 수 있다. 이 얘기를 나오고 있죠. 결과적으로 place an order 10 platter가 답이 되겠네요. 수치 같은 거 나오면 특이한 표시하라 그랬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기가 정하는 거야. 사람 이름은 네모, 그 밖에 회사 이름을 포함한 지명은 세모, 숫자와 같은 것들은 동그라미. 읽을 때마다 이런 걸 규칙적으로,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표시를 하시다 보면 어떻게 된다? 내용이 더 눈에 잘 띌 겁니다. 토끼굴을 파놓는 거랑 마찬가지야. 문제 풀다가 도망갈 구역을 만들어 놓는 거지. 그래서 읽으면서 다른 답을 찾으면서 자꾸 표시를 갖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그렇습니다. 왜? 이런 게 다 키워드가 될 수가 있으니까. 그래. 자, 161번까지의 싱글 지문이었습니다. 자, 191번부터 195번 지문, 더블 지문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더블 지문입니다. 자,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What does the article indicate about the location of Carving Inn? 자, 지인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는 거, location, 위치에 대해서. 자, 위치에 대한 얘기 어디 나와 있다? 그렇죠. 첫 번째 문단에 바로 나와 있습니다. Situate가 무슨 뜻이냐? Situate가 바로 locate랑 똑같은 말이에요. 위치되어져 있다. 첫 번째 문단에 시작하자마자 뭘로 나와 있어요? Situate 나오고 있잖니. 그죠? 그랬어요. 그래서 쭉 읽어 내려가다 보면은 네 번째 줄쯤에 뭐가 있냐면 renovated in August. 내부 수리했대. The hotel is nearby, 근처에 있다. A major shopping area 근처에 있단 말을 하고 있어. 결과적으로 이건 보기에서 뭐랑 연결되는 거죠? nearby는 근처니까 그 다음에 쇼핑 area가 뭘로 연결되는 거죠? 소매상들이 많은 거죠. 여러분들 쇼핑하러 가면 뭐야? 옷가게 많이 있고 뭐 이렇게 약간씩 조금씩 소매할 수 있는 거죠. 전문적인 용어로 소매지 그냥 가게지, 가게. 그지? 그래서 가게들과 가까이 있다. 답은 그래서 뭐가 된다? D를 갖다 쓰시면 되겠어요. near란 단어가 있다고 nearby가 있었다고 near를 갖다 쓰시면 안 되겠죠. School이 아니잖아. 쇼핑, shopping area, shopping district이었잖아. 이렇게 돼야겠지. 자, 91번이었고 그러면서 92번 가보자. 자, 이 value라는 의미가 내용 속에서 어떻게 쓰였는지를 봐야 된다는 거지. value에는 무슨 의미가 있어? Evaluate, charge, appropriate, undertake, appreciate, appreciate, undertake 의미가 다 조금씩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문맥에서 뭘로 쓰였는지를 봐줘야 돼. 여기서 고르면 큰일 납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value를 가보시면 따라 들어가면 되죠. 마지막 줄에 close meaning to, 가장 가까운 의미는 자, 갔을 때 첫 번째 문단 마지막 줄 보겠습니다. Calvin Inn is equipped with, 자주 나오네 오늘 equipped with an indoor pool, indoor pool이 있고 state of the art arcade가 있고 with guest, which guest with children will particularly value. 그렇습니다. 그럼 여기서 동사인데 value가 뭘 받는 거지? 앞에 있는 시설물들을 받는 거야. 그래서 풀이랑 뭘 받는다? 아카드를 갖다 받는데 결과적으로 아이들을 데리고 온 사람들이 얘네들을 갖다가 swimming pool이나 아케이드에 아이들을 갖다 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굉장히 좋겠지. 왜? 같이 놀 수도 있고 아이들을 노는 모습을 볼 수도 있겠죠. 그럼 호텔 측이 어떻게 되겠어? 굉장히 만족을 하겠지. 만족하다 의미가 뭐가 있다? Appreciate. Appreciate는 만족하다 의미도 있지만 뭐가 있다? Enjoy의 의미가 있다. Enjoy. 즐기다. Appreciate. 됩니다. 그죠? 그래서 appreciate your meal. 그럼 뭐가 되겠죠? 맛있게 드세요. Enjoy your meal이랑 똑같은 말이 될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음식뿐만 아니라 뭐다? 이러한 시설물도 enjoy란 표현을 갖다 쓸 수가 있는 거죠. Enjoy, enjoy, appreciate 똑같은 의미가 될 수 있다. 물론 감사하다 의미도 있지만요. 아셨죠? 그래서 appreciate의 또 다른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value는 오늘보다 가치 있게 여기다 의미 그대로 들어가지만 평가하는 건 아니야. 가서 손님들이 평가하는 건 아니게 되겠지. Undertake는 뭐가 되겠어요? 그렇지. 시행하다 의미도 될 수가 없겠죠. 자, 93번 가보겠습니다. Characteristic 특징 of the guest room does not, does, does, does 긍정. The reviewer consider to be unusual. Unusual 하다고 말한 특징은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unusual 찾아줘? 근데 누가 말했어? Guest room. Guest room에 누가 말한 게 아니고 guest room에 관해서 말한 걸 찾아줘야겠지. Guest room 어디 있어? 찾아줘. 그렇죠. 두 번째 문단에 있는데요. Guest room에 대해서 쭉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마지막 문장 한번 봐볼까요? Although uncommonly랑 뭐랑 똑같은 말이야? Unusual. Uncommon, unusual 똑같은 말이죠. Compact는 뭘 의미한다? Small and light를 의미한다. 거기 내용이 나와 있는 두 번째 문단의 왼쪽 편에 맨 마지막 줄 compact가 뭘 의미한다? Small and light. 그래서 오늘 답은 뭐가 돼야겠지? 사이즈가 되겠지. 사이즈. 사이즈가 compact하다. 답이 그래서 B가 돼야겠어요. 오케이? Compact. Compact car가 뭐야? Small car. Compact car도 나왔었습니다. 같이 기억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응? 자, 그러면서 편지의 목적은 무엇인가? 마침내 아래 지문으로 내려왔군요. 더블 지문이니까. 더블 지문 풀다가 보면은 위에 지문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 아래 지문이 있다는 걸 까먹어. 그러면 안 되겠어요. 더블 지문이야! 밑에 지문도 있단 말이야. 응? 그래서 밑에 letter를 쓴 목적은 무엇인가? 자, 목적 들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문단의 첫 번째 줄을 읽어보면 되겠어. 그 문단 전부 다가 되겠네, 사실은. 전부 다 내용 안에 목적이 있다, 이거는. So as far as the lack of wireless internet service, In the guest room is concerned. 우려가 된대요. I'm happy to. 요거 빼고, 요거 빼고. I'm happy to inform you that upgrades are currently being made. 아, 이 맨 앞에 뭐가 되겠죠? 요걸로 인해서 업그레이드가 만들어지고 있다. 그런 말이 되겠고, and guests will be able to access this service를 갖다 받을 수가 있겠지. From their room starting November 1st. 결과적으로 지금은 인터넷 서비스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November 1st부터 인터넷 access를 할 수 있도록 renovate를 진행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맞나요? 그러면서 in addition to 거기서 덧붙여서 for the convenience of our guests를 위해서 the hours operation of the hotel business center의 영업시간이 will be extended, 연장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지. 따라오고 있어요? Will be available for use 24 hours a day. 24시간으로 늘린대. 그럼 결과적으로 편지를 쓴 목적은 뭐야? 고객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뭐를 갖다가 새로운 정보를. Update information이 무슨 뜻이다? 새로운 정보를 알려주다! 이런 의미가 되겠지. 새로운 정보를 알려주는 거야. 알았지? 아. 자, 하나 여담으로 말씀드릴 게 있다면 업데이트 뒤에는 뭐가 올 수도 있다? 사람이 바로 올 수도 있어. Update guest 이렇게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정보를 게스트에게 알려주다. 이렇게 쓰일 수도 있다라는 거 같이 기억을 해두셔야겠어요. 알았죠? 자, 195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사람 이름이 두 개가 나와 있어요. 미스 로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미스 오션이 있습니다. 사람 이름은 특이한 표시를 해라고 말씀을 드렸는다. 자, 여태까지 94번까지 풀면서 194번까지 풀면서 더블 지문에 뭐가 있다? 연계된 부분인데 연계된 문제가 하나도 없었어. 이 문제가 바로 뭐야? 연계된 부분이 돼야겠지. 자, 이 문제를 먼저 이해하기 위해서 사람 이름을 찾아야 되는데 얘가 누구다? 신문 기사에서 보면 신문 기사를 쓴 얘가 리포터야. 리포터가 되면서 얘 이름을 갖다 찾아보면 어디 있다? 밑에 편지를 쓴, 그렇죠. 편지를 쓴 러벤. 결과적으로 이 회사에 지인이라는 회사에 뭐가 된다? General manager, GM이 되는 거죠. GM, GM. General manager가 됩니다. 맞습니까? 그럼 얘가 얘와 얘가 얘와 만난 부분이 있어요. 어디 있다? 위에 신문 기사에서 세 번째 문단에 보시면 a possible downsize 시작하는 문장이 있어요. 거기 보이세요? 그러면서 Though when I was there earlier this month 찾았지. The general manager told me, 여기서 me가 뭐라고? 신문 기사를 쓰내니까 얘가 me가 되겠지. 그럼 general manager 누구야? 얘지. 그러면서 뭐다? Manager told me it would be available soon. 그러면서 신문이 나온 날짜를 봐야 돼. 맨 위쪽에. 신문이 나온 날짜가 언제야? September 18th. 봤어? 그렇지. 그럼 결과적으로 언제 만났겠어? September. Wow. 이렇게 연결되네. 더블 지문. 이런 거 머리 쓸 줄 알아야 됩니다. 이런 거 연결될 수 있는 걸 저거 잘 봐야 되는 거야. 알았지? 그랬어. 벙지면 안 돼. 너 벙지지 마. 그랬어. 더블 지문 원래 이런 거야. 어, 그래, 그래. 인정해야 됩니다. 자, 더블 지문 195번까지였습니다.